지구력이 딸려가지고 이거 얘가 괜찮을지 모르겠네. 아, 딜 들어가는 거 살벌하네 씨. 어! 와. 오메. 뭐야? 얘 왜 이거 그러기 걸렸지? 뭐야 뭐야 뭐야? 피가 왜 벌써 이렇게 됐지? 뭐야! <laughs> 아, 내가 잘못 왔나? 구제인가? 기록을 봐, 보면 나오지. 씨. <gasps> 아니 이거 일제, 아 일제. <laughs> 에그밥이 완전 띵하 됐는데요? 이참에 일제신이 탈환하자고? 아, 그럴까? 아, 그래. 자존심이 상한다. 일제신이라도 한 번 더 하고 갈게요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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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십팔 초 됐어. 일 등 탈환했어. 아, 유치원 일진 먹었습니다.